파이썬 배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장은 여러분들이 어, 파이썬에는 왜 배열이 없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언급하는 장으로 보시면 됩니다. 배열은 하나의 변수에 여러 값을 저장하는 데 사용이 되고요. 여기 지금 예가 나와 있죠. 자동차 이름이 포함된 배열을 만듭니다. 그리고 cars라는 배열, 저 변수에다가 포드, 볼보, 비엠더블유라는 이 데이터를 한 번에 담아서 할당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배열이란 배열은 한 번에 둘 이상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특수 변수이고요. 어, 일반적으로 변수 카원, 카이, 카삼 이런 곳에 하나의 할, 그 자동차를 할당을 한다고 보았을 경우에 어, 이 자동차가 아주 많아질 경우에 변수도 굉장히 많아지겠죠. 그리고 이것을 취급할 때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배열을 사용을 하게 되면 어, 하나의 변수에다가 이런 다량의 항목, 그 자동차를 저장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배열의 인덱스 같은 것을 활용을 해서 쉽게 특정 그 자동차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배열을 사용을 하는데요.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래밍은 배열에 대한 내장 지원 기능이 없지만 대신에 우리가 앞장에서 쭉 살펴봤는데 컬렉션이라는 거, 그 중에서 특별히 리스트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리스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어, 그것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이 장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배열 요소에 접근을 할 때 인덱스 번호를 참조하여 배열 요소를 참조하죠, 일반적으로. 그리고 인덱스는 어, 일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영서부터 시작을 합니다. 항목의 첫 번째에 있으면 인덱스 값은 영이 되는 것이고요. 두 번째에 있으면 일이 됩니다, 인덱스 값이. 그리고 첫 번째 배열 항목의 값을 수정할 때, 그러니까 그 배열 내의 항목에 특정 항목 그것을 변경을 할 때는 이 인덱스 값을 주고 그 값을 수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배열 길이를 구할 때는, 항목의 수를 구할 때는 이 len이라는 method를 사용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len 이 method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 배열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의 개수를 반환을 하게 됩니다. 어, 그 다음에 그 배열 안에 있는 항목을 화면에 출력을 할 때, 그럴 때 이 for in 반복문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. 예, 앞장에서 우리가 이미 예, 언급을 하고 다루었던 부분입니다. 예, 여기 보면 이 cars라는 배열 변수의 안에 있는 항목을 쭉 나열을 할 때 for x in cars 하고 이 x를 프린트하면 화면에 쭉 뿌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ars라는 배열은 이렇게 대괄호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겠죠. 소나타, 그랜저, 그 다음에 뭐가 있죠? 리오, 제네시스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그래요. 이것을 화면에 뿌려주기 위해서 for x in cars 하고 print x 이렇게 하면 그 이 배열에 있는 각 항목을 화면에 이렇게 쭉 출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배열의 항목을 추가를 할 때는 이 append라는 method를 사용을 해서 추가를 하게 됩니다. append cars 한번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뭐를 추가를 할까요? 음, 케이나인 대문자를 쓸까요? 이왕이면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다시 뿌려 볼까요? 그러면 예, 케이나인이 이 지금 그 배열의 뒷부분에 추가돼서 화면에 뿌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제거를 할 때는 pop, pop이라는 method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remove method를 사용을 해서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그 파이썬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배열, 그 우리 앞에서 배운 이 컬렉션, 리스트 그 데이터 유형에 제공되고 있는 내장 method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append, clear copy, count, extend, index 쭉 있죠. 우리 이미 앞에서 쭉 살펴봤습니다. 파이썬에는 배열에 대한 내장 지원 기능이 없지만 대신에 파이썬 리스트를 여러분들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